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도 티비의 김성도입니다. 아, 요즘에 어떻게 힘내시고 긍정으로 어, 더욱 즐거운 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환경이 어떻더라도 더욱더 의욕적으로 어, 열, 열정으로 하시면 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아, 계속 술 먹이는 사람이 있지요. 주변에 보면은 왜 그렇게 술을 먹일까요? 모임이나 단체, 이런 클럽 등에 가시, 있다 보면 과하게 술을 먹이는 음, 그런 사람들이 있지요. 무리하도록 그렇게 먹이는 사람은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귀하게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막 술을 막 먹이는, 적당하게 먹으면 이제 몸에 좋을 수가 있지요. 너무 심할 정도로 퍼부어 먹게 되면 건강을 해치잖아요. 건강이 나빠집니다. 운동하는 단체나 클럽 등에 그런 데에서 아내와 신랑 같이 어울리면서 운동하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같이 부부간에 활동을 하는데 그 신랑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거나 못하면 막 쫑코를 주고 <laughs> 큰 소리 치고 야단, 야단치고 막 기분을 아주 상하게 하고 어, 그런다 합니다. 그 신랑한테 이상하게 그렇게 버럭버럭 소리 지르고 화내면서 그, 그 마음에 막 상처를 주다, 주다, 주듯이 그렇다고 그래요. 여러 사람들이 있어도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렇게 행동을 한다 합니다. 운동 후에 이제 간식이나 뭐 음료 같은 거, 또 쌀 음료, 막걸리, 뭐 곡식으로 만든 그런, 그런 주류 같은 것도 이제 먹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뭐 그 신랑에게는 막 계속 먹이고 들이키도록 따라주고 권하고 그렇게 막 심하게 <laughs> 먹인답니다. 아, 평소에도 신랑은 건강 때문에 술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고요. 또 원래 또 신랑이 또 술을 좋아하긴 좋아한다 합니다. 어느 특정한 신체의 부분이 좀 좋지 않아서 어, 의료진들은 이제 술을 좀 조심하라 이렇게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그런 걸 또 그 아내도 알고 있죠. 그 분명히 알면서도 막 계속 그토록 술을 먹이고 권하고 그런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같이 운동하는 그 회원들이 신랑한테 그러지 말라, 좀 조심해서 해야지, 너무 과하게 먹이면 어떻게 하느냐고 이렇게 걱정스럽게 그렇게 말을 한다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 그런 건 개의치 않고 계속 그렇게 알랑거리면서 애교 떨면서 막 술을 막 과하게 먹인다는 거예요. 그 남자가 나름대로의 돈이 있다 합니다. 그 여자는 첫 여자가 아니고요, 두 번째 만난 그런 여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회원들이 생각할 때, 아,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행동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다 합니다. 몸을 나쁘게 빨리 망가뜨려서 신체를 나빠지게 해서 자기 챙길 건 챙기겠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너무 무서운, 무서운 계략이지요. <laughs> 본래의 본, 본처, 원래의 아내라면 이렇게 하겠습니까? 건강을 위해서 오래 살도록 챙기고 따뜻하게 할 것인데 두 번째 만난 여자라서 그런지 이렇게 무서운 계략으로 돈 때문에 그 신랑은 이런 걸 깨닫지 못하고 그냥 좋다고 마냥 술 주면 먹고 <laughs> 마시고 흥얼거리고 그런다는 겁니다. 너무 불쌍하다고 그래요. 그 돈을 챙기기 위한 그런 계략으로 이렇게 한다는데, 아, 좀 우울하지요. 그 사람 만나는 거 어, 주변에서 누가 알랑거리고 이렇게 막 너무 이렇게 어, 잘해주는 것처럼 하는 사람들 정말 살펴보시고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무서운 얘기잖아요. 돈 때문에. 하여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더욱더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더 좋은 만남으로 더 행복한 멋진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불안 요소, 이런 뭐 이런 유혹에 빠져서 막 그런 돈 챙기려는 이런 사람들 만나가지고 어울리지 마시고요. 어, 본인의 미래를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김성도 티비의 김성도입니다. 지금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더 좋은 일 있을 것입니다. 사랑합니다.